부대찌개가 좋은 게 건더기 다 먹더라도 나중에 또 여기다가 뭐 라면 더 넣어 먹어도 되고. 수저 몇 개 왔냐고요? 아 근데 원래 이렇게 좀 줘요. 난 좀 시킬 때마다 주더라고. 3개 왔어요. 부대찌개 맛만 볼까? 아우 얼큰하이 칼칼하이 좋네. 이건 뭐지? 오우, 계란후라이, 계란말이, 비엔나, 부대찌개 플러스 알파 면사리. 나 근데 밥 먹기 전에 일단 정리 좀 해놔야 돼. 지저분하면 밥을 먹을 수 없어. 보기만 했는데 배부르다? 거짓말하지 마세요! 보기만 했는데 어떻게 배가 불러? 지금 밤 10시 딱 제일 맛있을 때긴 해. 오늘 밥 한 끼도 안 먹었거든요. 맛있어. 아니 근데 저는 딱히 빨리 먹지는 않습니다. 나는 그냥 원래 이렇게 먹었어요. 고등학교 때 밥 두 번 먹으려고 최대한 종 치자마자 최대한 빨리 내려가서 첫 끼를 딱 먹고 마지막 줄이 끝나기 전에 빨리 줄을 한 번 더 서서 <laughs> 먹어야 된단 말이야. 그렇게 이제 두 끼씩 해서 먹다 보니까 그냥 속도가 빨라졌어요. 그리고 나는 밥 먹을 때 누군가 쳐다보는 게 난 너무 부담이야. 왜 그러냐면 나는 내 페이스대로 먹고 싶은데 앞에서 기다려주면 미안하잖아. 그래서 빨리 먹어야 된단 말이야. 다 먹은 다음에 상대방 그냥 멀뚱멀뚱 나 기다리잖아, 밥 먹는 거. 난 그게 너무 부담이야. 내가 기다리는 건 상관없어요. 근데 솔직히 내가 기다리는 건 상관없어야지. 내가 이마이 빨리 먹는데 <laughs> 내가 상대방 기다리는 것도 싫다고 그러면 그럼 난 진짜 미국 핫도그 빨리 먹기 대회 거기 나온 아저씨들이나 거기 아줌마들이나 거기 있는 사람들이랑 연인 생겨야지. 야.
나 로마러 고등학교 동창인데 급식 먹어본 적이 없다. 맨날 밥 없다 해서.
응? 응. 다음부터 빨리 드쇼.
비비비비비 비비비비비비. 이야, 계란말이 케찹 제대로 찍어놨습니다. 이거 스팸 많이 넣어줬다. 나는 이런 밥상이 너무 좋아. 저번에 말했다시피 난 롯데호텔 막 그런 뷔페 가보니까 진짜 먹을 게 하나도 없었어가지고 나 그냥 비엔나 케첩 볶음 계란말이 부대찌개 막 이런 게 제일 맛있는 것 같아. 뷔페도 7,000원짜리 한식 뷔페 그게 더 맛있는 것 같고, 근데 거기서 약간 좀 단점이 있다면 할머니들이 자꾸 새치기예요. <laughs> 새치기를 너무 많이 해가지고 그게 좀 빡세요. 아! 해치면자! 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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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 먹는 거 아니라고요? 아, 진작 말했어야지. 아, 먹는 건 줄 알았네. 국물 언제 먹냐고요? 나 근데 국물 그렇게 좋아하진 않아요. 라면 먹을 때도 국물은 안 먹고 면만 웬만하면 먹어.
유튜브 올릴 때 내가 한식 뷔페 가면 뒷사람들이 새치기 하는 이유로 올려야 된다고요? 뭐 많이 퍼서? 제가 계란만 양보 안 하는데 드릴게요. 두부. 비벼서 먹어볼까요? 계란 후라이를 밥에 넣고. 아, 이걸 여기다 덜어 먹어야겠구나. 이쪽이 더 넓은데 왜 좁은 데 먹고 있지? 원래 밥은 개밥이 맛있어. 원래 개밥처럼 생긴 게 맛있습니다. 그리고 예전에 내가 금자 개껌을 먹어봤는데 생각보다 짭조름해서 먹을만해요. 근데 굳이라서 안 먹는 거지. 금자가 나랑 같은 방에 있을 때 문 벅벅 긁으면서 들어달라고요? 서림형 집에서 잔 적이 있었단 말이에요. 내가 서림형 방에서 자고 서림형 거실에서 잘 때 서림형이 이제 금자야 말아라 자라 하면서 이제 금자를 방 안에 풀어놨어요. 그러고 난 다음에 문을 딱 닫으니까 금자가 문 열렸을 때는 막 그러다가 갑자기 서림형이 문 딱 닫자마자 갑자기 <laughs> 막 긁는 거야. 갑자기 문을 막 계속 긁어. 아, 그래가지고 아씨, 얘 왜 이러는 거지 싶어 내가 그냥 문 열어줬어요. 문 열어주니까 문이 다 열리기도 전인데 거의 샤이닝 그 사람 마냥 갑자기 이렇게 문틈을 껴가지고 아 하면서 나가더라고. 아니, 내가 문을 덜 열었거든? 아니 문틈 조금에서 그 틈으로 나가려고 막 그러는 거야. 내가 뭐 잡아먹은 줄 알았나 봐요.
마러님 먹는 거 보면 내가 밥 먹는 건 얼마나 의미 없는 식사인가 새삼 느껴진다고 하는데 의미는 다 있습니다. 어!